연이은 태풍과 비 소식이 이어진 가운데 코로나십구 재확산까지 더해지면서 실내에 머무는 시간이 길어진 요즘입니다. 야외 활동이 많은 날, 강한 자외선을 오래 쬐는 것도 문제지만 실내에서만 머물러 햇볕을 쬐지 못하는 것도 몸에 좋지 않은데요. 하루 십오 분 정도는 햇볕을 쬐야 피부가 비타민 D를 합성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몸의 면역력을 책임지는 비타민 D는 뼈를 구성하는 성분이 되고 칼슘의 흡수에도 관여해 꼭 필요한 영양소인데요. 오늘처럼 흐리고 비가 내리는 날에는 어떻게 보충해야 할까요? 흔히 장마철이나 겨울 등 일조량이 줄어드는 시기는 비타민D 결핍 현상이 빈번하게 발생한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질병관리본부에 의하면 우리나라 국민의 구십삼 퍼센트가 비타민D 부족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무려 열 명 중 아홉 명이 비타민D 부족 증상을 겪는 건데요. 비가 오고 흐린 날은 우리 몸이 햇볕을 쬐지 못해서 비타민D가 체내에 생성되지 못하기 때문에 이런 증상은 더 빈번하게 발생합니다. 따라서 피부에서 비타민D를 합성할 수 없는 오늘 같은 날에는 음식을 통해 비타민D를 섭취해주는 게 좋습니다. 비타민D가 풍부한 대표적인 음식에는 연어, 고등어, 우유, 달걀 노른자 등이 있습니다. 이외에도 연어, 대구, 참치, 정어리, 청어, 시금치, 버섯 등도 비타민D 함유량이 높은 식품입니다. 자세히 살펴보면 우유 한 잔 약 이백이십 밀리리터에는 약 백 아이유, 달걀 노른자 한 개에는 사십 아이유, 참치 한 캔에는 백오십 아이유, 연어 백 그램에는 사백오십 아이유, 버섯 백 그램에는 사백 아이유의 비타민D가 들어있습니다. 다만 우리 몸이 필요로 하는 비타민D의 섭취량에 비하면 음식으로 얻을 수 있는 비타민D의 양은 소량에 불과합니다. 이에 비타민D를 농축해 놓은 영양제를 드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비타민D를 과다 복용하면 부작용이 생길 수 있다는 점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한국영양학회는 비타민D 섭취 기준을 크게 충분 섭취량과 상한 섭취량으로 설정하고 있습니다. 국가별 비타민D 권장량은 모두 다르지만 대체로 사백에서 팔백 아이유며 성인의 경우 일일 상한 섭취량은 사천 아이유입니다. 따라서 비타민D 영양제를 먹고 있다면 한 알당 함유된 비타민D 용량을 확인해 과다 섭취하지 않도록 체크해야 합니다. 비타민D는 물에 녹지 않기 때문에 과다 복용할 경우 혈액 내 칼슘 수치가 갑자기 높아지며 요로결석, 고칼슘 혈증, 동맥경화와 같은 부작용이 생길 수 있으니 주의해주세요.